멋쟁이후투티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매직루프 방식으로 좁은 원통을 뜰 때 여기 편물이 요 나눠지는 이 부분에서 장력 조절을 어떻게 하면 좋은지 약간의 팁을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제가 여기를 매직루프로 이제 소매를 뜨고 있거든요. 근데 여기 바늘이 갈라지는 요 부분에 지금 이제 티가 잘 안 나죠, 바늘이. 요 부분에서 장력 조절을 잘못하게 되면 이게 코가 너무 느슨하게 벌어지거나 아니면 너무 쫀쫀하게 쪼그라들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그 원통뜨기 할 때 경계가 생길 수 있겠죠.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어떻게 이제 실을 잡고 뜨는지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저는 continental 방법을 더 잘 사용하기 때문에 먼저 continental부터 보여드릴게요. 개인적으로 이 방법을 할 때 그 continental 방법이 조금 더 편했습니다. 자, 일단 여기 다 끝까지 뜨고, 네, 끝까지 뜨고 이제 바늘을 쭉 당겨 와야겠죠. 원래 이제 매직 루프는 보통 이제 편모를 두 개로 갈라서 뜨기는 하는데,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갈라지는 부분이 두 개가 생기고는 하는데, 저는 이제 원통이 아직 크기 때문에 한 군데만 갈라서 매직 루프를 뜨고 있습니다. 자, 바늘을 쭉 당겨옵니다. 근데 이제 당겨올 때 요 바늘을 먼저 당겨오고 요거를 뽑게 되잖아요. 두 부분으로 이제 나눠서 뜨신다면은, 그럴 때 요 코가 쪼그라들지 않게 이제 이 실을 당기시면 안 돼요. 자, 당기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왼손에 실을 걸고 떠볼게요. 자, 이 코가 쪼그라들지 않게 요 오른쪽 바늘이랑 같이 손으로 잡아줍니다. 잡아주고 나서 첫 코를 떠주는데요. 첫 코가 이제 요 너무 벌어지지도 않도록 요렇게 이 두 코가 가까워지게 조절을 먼저 해준 다음에 두 번째 코를 뜹니다. 자, 두 번째 코를 뜨고 나서는 이제 손을 놓으셔도 돼요. 왜냐면 요 실을 당긴다고 해서 이쪽 코가, 이 케이블에 걸린 코가 쪼그라들지는 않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원래 뜨던 대로 편하게 신경 쓰지 않고 쭉 떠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요 단을 한 바퀴를 다 돌고 다시 여기 갈라진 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.
자, 마지막 코까지 떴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요 바늘을 코에 걸어줘야겠죠. 자, 당길 때 바늘을 두 개로 나눠서 뜬다면은, 두 부분에서 나눈다면은 일단 이 바늘을 빼시기 전에, 당기기 전에 얘를 먼저 코에 걸어줍니다. 걸어주고 얘를 잘 당겨주시면 되는데, 이때 이 장력을 짱짱하게 해서 이 코가 쪼그라들지 않게 해주시고, 자, 이 코가 원래 크기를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바늘과 함께 손으로 잡아줍니다. 자, 고정됐어요. 그리고 첫 코를 뜨고 여기 코가 가깝게 위치하게 장력을 잘 잡아주시고 두 번째 코까지 떠주면 이제 손을 놓으시면 됩니다. 이게 이제 설명하면서 보여드리니까 되게 과정이 귀찮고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, 사실은 이제 그냥 신경 쓰지 않고 뜨는 거랑 이렇게 손으로 잡아주는 거랑 시간 차이는 이제 걸리는 시간이나 그렇게 노력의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. 그냥 코를 손으로 이제 잡아주고 이 실을 이제 바늘을 이제 교체를 하실 때, 케이블과 바늘을 이렇게 당겨 오실 때 장력을 너무 세게 주지 않고 코가 쪼그라들지 않은 상태에서 손으로 잡아주는 거, 그것만 신경을 써서 뜨시면 됩니다. 자, 제가 지금 아까 한 군데만 나눠서 뜨다가 편물을 지금 두 군데로 나눠줬어요. 보여드리려고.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이제 아메리칸 니팅 방법으로 장력 조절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근데 제가 아메리칸은 그렇게까지 익숙치가 않아서 조금 서툴 수 있습니다. 자, 먼저 요 코 모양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바늘을 살짝 뽑아주고, 그 다음에 전 아메리칸으로 뜰 때는 이 코를 먼저 찔러줍니다. 첫 코 찔러주고 얘를 이제 오른손에 장력 조절을 위해서 이렇게 걸고 뜨시잖아요. 새끼손가락에 걸든 약지에 이렇게 걸든 이제 사람마다 방법은 다른데 이제 장력 조절하려고 이렇게 팽팽하게 걸어주시잖아요. 이거를 아직은 걸지 마시고 첫 코를 느슨하게 느슨하게 떠줍니다. 느슨하게 떠준 상태에서 요 실을 잡아서 살살 당겨서 정상적인 코의 크기로 만들어줍니다. 만들어졌죠? 자, 너무 과하게 당기지 않고 적당히 당겨주면 이렇게 원래 코 크기를 유지하면서 실이 걸리게 되는데요. 이 상태에서 오른손에 이제 실을 걸고 두 번째 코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두 번째 코 뜨고 나서는 장력 신경 안 쓰시고, 아, 장력이래. 요, 그, 이제 케이블에 걸린 코가 쪼그라들 걱정 없이 신경 안 쓰시고 원래 뜨던 대로 뜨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제가 아메리칸은 조금 서툴어서 이렇게 쭉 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제가 익숙지 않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이제 아메리칸보다는 컨티넨탈이 오른손으로 이 코의 크기를 딱 케이블과 함께 고정하기가 편하다고 느껴졌고, 왜냐면 이제 오른손에 실이 걸린 게 아니고 왼손에 걸려 있으니까 오른손은 그 코를 잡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겠죠. 그래서 컨티넨탈이 조금 더 편하게 느껴진 걸 수도 있는데, 어쨌든 이제 오른손에 실을 걸면서 요 코를 잡아주기는 조금 더 어렵게 느껴지기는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장력 신경 써서 쭉 이렇게 떠온 결과 이렇게 편부를 나눠서 뜬 티가 안 나는, 그러니까 이쪽에서 나눠졌는데 나눠진 티가 안 나게 잘 떠졌죠. 이렇게 매직루프 기법 사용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